아, 벌써 우리 아이의 <laughs> 안녕하세요. 쌍둥이 아빠의 성장 이야기 담당의사 최영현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이제 어른이 되어간다는 것에 대해서 기쁘기도 하지만, 아, 우리 아이가 벌써 이 귀여웠던 어린 시기가 끝나가는구나 아쉬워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아이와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5학년 만 11세가 되었을 때 사춘기의 시작을 알리는 가슴 몽울의 만져짐이 나타나게 됩니다. 다른 방법으로 우리 아이의 사춘기 시작을 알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하나는 몸무게 그리고 체지방률입니다. 몸무게가 30kg이 넘거나 체지방률이 17%가 넘어가게 되면 부모님들께서는 이제 우리 아이의 사춘기를 내가 준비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laughs> 마음 가지셔야 됩니다. 아이의 사춘기가 시작되면 성격 변화 맞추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요. 요즘 부모님들은 아이의 키까지 신경 써야 되니까 부모님들이 사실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사춘기가 시작되면 아이의 폭풍 성장이 시작되지만 여자아이와 같은 경우에는 약 1년 반 뒤에 성장 속도가 쭉쭉쭉쭉 멈춰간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외워보세요. 초등학교 5학년 우리 아이 사춘기의 시작과 폭풍성장, 초등학교 6학년 초경, 그리고 중학교 2학년 때 우리 아이의 키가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고요. 사춘기가 마무리되어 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평균적으로 성장하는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이고요. 아이마다 약간씩의 차이는 있다고 할 수 있죠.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평균과 너무 많이 차이가 난다면 아이의 건강에 이상이 있는 것일 수 있으니 담당 선생님과 꼭 진찰을 받으셔야 합니다. 제가 처음 성장 진료를 시작할 때와 비교해보면 요즘 여자아이들의 성형 시기가 좀 빨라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만약 5학년 초에 우리 아이가 가슴에 멍울이가 만져졌다면 평균적인 사춘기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런 경우에 초등학교 6학년 때 이제 초경을 하는 경우가 아주 많죠. 하지만 사춘기의 5단계 진행 속도는 아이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초경을 시작하면 성장이 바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 이제 성장판이 열려 있기 때문인데요. 일반적으로는 초경을 한 시점을 기준으로 6cm가량 더 크고 성인 키가 이제 마무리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6학년 154에 초경을 하였다면 160 정도의 우리 아이의 성인 키가 결정되겠구나, 이렇게 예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진료를 그동안 해본 경험에 비춰보면 대략 10명 중에서 7명의 아이나 이와 비슷한 성장 패턴을 보이게 됩니다. 부모님께서는 지속적으로 우리 아이의 성장 변화를 지켜보며 응원해 주는 것이 중요하죠.